그러니까 나 학생들 중에 요거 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한번 아이큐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노트북으로 같이 하고 있는 건데 어, 몇 정도 나올지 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구글에 아이큐 테스트 쳐서 가장 먼저 나오는 요 친구 가지고 한번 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아이큐를 측정해 보세요. 어, 나의 지적 수준을 판단할 수 있다. 팔십, 어, 백삼십사, 백삼십육, 구십, 팔십, 보통 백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네. 아, 이게 나와 있네. 어, 평균이 백이네요. 평균이 백이고 어, 백삼십 이상 나오면은 어, 굉장히 머리가 좋은 친구네. 저도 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렵다. 삼각형 하나, 원 두 개. 야, 이거 뭐냐 이거는. 어렵네. 이제 반했어? 아니, 이건 뭐냐? 야, 이거는 이건 좀 어려운데, 이십이 번은? 아, 찾았다. 아, 공통으로 있는 거네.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공통으로 있는 거. 아, 어렵네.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이십구 분까지만 딱 고민해보자, 이거. 어, 어렵다. 아, 몰라, 찍어.
이건 또 뭐야? 어, 상당히 어렵다. 어, 규칙을 찾기가 힘든데? 시간을 이게 사십 분이나 주던데 사십 분을 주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 모르겠다. 뭐야 이건? 와, 이거랑 이거를 순서로 꺾는 건가? 이거랑 이거 꺾고. 야, 이건 또 뭐예요 이건? 야, 이것도 진짜 어렵다. 와, 아까 막 백삼십 이런 사람들이 있었잖아. 진짜 똑똑한가 본데? 이건 무슨 규칙이 있는 걸까? <laughs> 두 문제 남았는데, 삼십팔, 사십삼 문제 남았는데 십 분 남았네? 와, 이거 금방 끝날 줄 알았더니 엄청 오래 걸린다잉. 아, 이건 감도 안 와. 그냥 찍어. 야, 이건 또 알 듯 말 듯 하다. 아, 이거 마지막 문제인데 이거 레전드다. 이거는 모르겠다. 이거는 진짜. 와, 이제 끝났어. 와, 엄청 힘들어. 사십 분짜리인데 사십 분을 다 하네. 이메일을 또 입력해야 이게 되네요. 아, 이거 심상치 않다. 결제를 하라고 나올 것 같은데 갑자기.
아, 아, 내 시간. 아, 와, 진짜, 진짜 내 시간 진짜. 아, 결제를 또 유도를 해버리시네. 아, 결제하고 왔어. 오, 야, 진짜 어려운데 꽤 많이 맞췄다잉. 아이큐 점수는 백삼십육이며 영 점 팔이에 해당한다. 야, 이거 걸, 결과 공유 무조건 해. 유알엘 복사 무조건 해. 아, 내 돈. 한번 쭉 읽어나 보자, 이거. 야, 씨, 진짜. 뭐, 표준 편차 뭐 잘 모르겠고, 기분은 좋다. 그래, 모든 지능을 측정하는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매우 높은 수준의 지능을 보인다. 야, 백사십오 넘는 사람들은 하, 진짜 대단하다. 어, 여기 있다. 내 특징 한번 볼까? 좋은 내용 많이 있네. 어, 내가 좀 이런 편이지, 그지? 아, 진짜 이거 약간 돈 받았으니까 좋은 얘기 해주는 거 아니냐? 야, 이거 나와. 이 팔십 이런 애들이 나와. 이렇게 이런 애들이 이렇게 어쨌든 아이큐 검사를 해봤는데 아이큐가 좋은 편인가 봐요. 이 정도면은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일단은 내 이만 오천 원 돌려줘.